View 배치의 기준 풀리 열기하고 바로 열지 말고 여기서 기준 view는 정면, 그리고 평행키가 이렇게 위에 상단으로 올라오게, 그래야 평행키를 표현하기가 편하니까. 자, 이렇게 해놓고요. Wireframe 확인. 자, 그 다음에 투영으로 우측으로 끌어서 마우스 우클릭에 작성. 자, 이거 그냥 전단면을 칩니다. 스케치 시작에 우측에 있는 view를 선택해서 직사각형을 전체로 그려요. 좀 넘게 스케치 마무리, 얘랑 똑같은 view로 만들어주는 겁니다. Breakout에 클릭, 깊이는 위에 제일 상단에 모서리, 자, 여기입니다. 여기 확인. Breakout에 클릭, 깊이를 여기 확인. 자, 그러면 지금 내부가 다 보이고요. 얘들 다 필요 없다. 원 선택해서 가시성 체크. 자, 숨은 선도 가시성. 자, 여기도 가시성. 자, 요 형상으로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. 보시면, 자, 주석의 센터선 일단 잡는 거는 가운데 있는 센터선 잡아야겠죠? 이 형상 V 하고 이 V의 안쪽에 있는 선을 선택하시면 센터선 나오고요. 이 선을 이렇게 밖으로 끌어내시면 되고, 또 하나 더 이 선에 센터 센터 잡고 그럼 선 하나 나옵니다. 그 선도 이런 식으로 벨트 풀리 어제 했을 때처럼 그 호칭 지름선 그거 그려줘야 된다. 그쵸? K 값에 맞춰서. 자, 여기도 이 원에 맞춰서 원을 클릭하시면 자, 중심 마크, 중심선 다 표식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스케치 들어가서 얘 아니고 스케치 할 때는 이거 시작 선을 대략 K 값, K0 값에 맞춰서 대략 긋고 치수 구속 제 바깥쪽 선이랑 이 선이랑 높이가 요거 2.7이네요. 2.7. 반대쪽에도 선을 대략 이렇게 긋고 치수를 선과 선이 2.7로 구속을 주시고, 선이 좀 기네요. 조금 짧게.
하고 이 선 두 개, 이 선 하나, 호칭지름선 두 개 선택해서 주석의 형식의 중심선으로 바꿔주시고 스케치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도면이 완성이 된다. 자, 이렇게 됐다. 그쵸? 자, 기준의 왕복축 선택해서 이거는 원 뚫어준 모양은 없어도 되고 어차피 구멍이기 때문에 요 형상 그대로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. 얘는 요거만 끝이에요. 자, 여기 놔두시면 되고 그냥 윗면 동그라미가 상단에 보이는 view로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하나 더 기준 view를 마지막 커버. 자, 커버도 마찬가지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breakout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면도 같이. 지금 그린 게 5번이다. 그쵸? 5번 형상이랑 동일한 방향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원이 이렇게 앞쪽으로 나와서 확인. 자, 투영으로 우측 이렇게 이 방향으로 뽑을까요? 자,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뽑아서 저 형상과 동일한 방향으로, 예, 동일한 방향으로 보면 우리가 하면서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얘도 전체 스케치 시작에 전체 단면, 전체 사각형 선택, 스케치 마무리 하고요. Breakout을 클릭, 이 형상의 제일 모서리, 그러니까 원의 4분점 제일 꼭대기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자, 이따가 선